안녕.
하위.
아,
잘 들리삼, 잘 들리삼. 방송 켰어?
켰지.
잘했삼.
<laughs>
나 오늘 한글 패치도 해왔다.
오, 넌 그냥 영어 써도 되잖아. 왜?
그 트수들이 불편하니까. 그리고 자꾸 물어봐서 귀찮아.
음, 음.
<laughs> 맞아. 나 이등병이야.
<laughs> 나 중사.
넌 뭐야? 오, 별로네. 그 서든이면 한 시간이면 찍어.
<laughs> 김등병은 어떻고? <laughs> 만들면 이등병이잖아.
<laughs> 아니야, 훈련병이야. 알지도 못하면서.
아, 해골? <laughs>
<laughs> 이거 저희 쉬움 좀 그렇지 않나요?
어, 어려움 하자.
아, 어려움은 또 좀 그렇고.
<laughs> 어, 일반 하자.
<laughs> 몇 개예요?
<laughs>
어려움 위에도 있어요?
어려움 위에 두 개가 더 있어요.
<gasps> 5개 있네, 총? 그럼 이게 2단계 있는 거죠?
예, 예, 인단계입니다.
아. <laughs> 근데 쉬움은 좀 약간 너무 쉬울 수도 있으니까.
자존심 상해?
이거 초보자에게는 난이도 쉬움도 어려워요.
<laughs>
아, 그래요? 쉬움도 어려워요? 그 쉬움 먼저 해보고 그럼 챕터 2에서 바꿔볼까요?
아니, 난이도를 찍먹으라면 어떡해.
너무 <laughs> 아니, 사람들이 이거 어렵대. 이거 왜 이거 스나이퍼인데 왜 두 번 나오냐?
응?
아, 총이 연발이야.
뭐가?
몰랐어.
연발이라고? 아, 저격으로 쓰는 게 아니구나.
오! <laughs>
오,
이거 무조건 나와야 돼요? 이 개새시?
그럼요. 당연하죠. 이게 그 이 컷신이 바로 스나이퍼 엘리트의 명물.
너무 징그러운데요?
어허, 표현을 잘했다고 해야지. 징그럽다니.
그럼 나 이제 고관샷 할 수 있겠다.
<laughs>
아이고, 놀래라. 야, 어떻게 갔냐?
점프, 스페이스바.
훅? 나 그거 본 적 있어. 엄브가 거기 쏘는 거.
그럼
<laughs> 같은 남자끼리 어쩜 그래.
최대의 약점을 노리는데 남자고 뭐고 필요할까?
아, <laughs> 으악!
한 방에 죽여야지.
머리를 쏴도 되잖아요. <laughs> 심장을 쏴도 돼.
<laughs> 나 순간 말하려다 말았거든. <laughs>
<laughs>
아니, 그래, 내가 뭔 말하려고 했냐면은 그래도 하나 있는 거 쏘는 거보다 두 개 있는 거 쏘는 게 더 명중률이 높지 않을까 해서.
엄브, 매운 엄브. 엄브의 매운맛을 발견했다. 아, 봤어.
음, 노렸어?
못 노렸어.
<laughs>
아, 내일이 너무 아쉽다. 아, 사람 이렇게 되네. <laughs>
<laughs> 봐봐, 내가 말했지.
뇌를 날리고 아쉽다고 말하는 사람. <laughs> 아, 깜짝이야.
사람 다 거기서 거기라니까. <laughs>
<laughs> 아, 각이 안 나왔어. 다음에 멀리 있는 거 찾으면 알려줘. 그런 건지. 노리기 싫으니까.
나 여기 아래. 어디까지 간 거야? 어? 뭐?
해봐.
왜?
응. 했어, 했어, 했어.
무슨 일이야? 했어? 컷신 나왔어?
봐버렸어. 되게 빠르게 나왔어. 아니, 이렇게 하면 안 보여? 좀 앉았다고 안 보이는 거 너무 웃긴데.
뭐? 수풀에 가서 이러고 있으면 안 걸려. 뭐. 어!
나 마스터 했어.
이러려고 이 게임에 <laughs> 흥미를
나 마스터 했어. 꿀잼.
들어와서 한번 싸워보시죠.
아, 백업 중, 백업 중.
일로와, 이거. 이거 타는 거야. 백업, 백업 맞죠? <laughs>
용기갱. 아니, 난, 아야야야야.
호주머니 <laughs> 호주머니 뒤지고 계신데. 내려와서 여기로. 앞에 있다.
그걸 저격으로 잡았네.
<laughs>
<laughs> 나 봐.
너 뭐해 거기서? <laughs> 너 뭐해 거기서?
<laughs> 근데 원래 본 사람 다 죽이면
음. 암살이긴 하지.
암살이잖아.
너 근데 그 게임도 안 하잖아.
아, 그 게임도 내 승질이 안 맞을 것 같아서. 아야. 도움, 도움!
너 왜 <laughs> 기다려봐. 안 죽어, 안 죽어.
3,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2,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안 죽어.
아! 소리 지를 거야, 아파서.
안 죽어, 안 죽어.
그럼 들키겠지?
어제 왜 나 자해를 하고 있지? 잠깐 이거 데자뷰 같은데.
<laughs>
지난번에도 이랬던 것 같은데.
아, 우리 다잉라이트 할 때! 맞네. 오, 애들 막 푸시하는데. 보급도 떨어지요? 아, 보급이 아니네?
<laughs> 어딜 가서.
<laughs>
야, 요즘 보급에는 폭탄도 들어있나 봐. <laughs>
환영할 뻔 가서.
저거 잡아. 이제부터 그냥 다 쏴야 돼, 오는 거.
빵!
오.
와, 멋있다. 오래 날아가니까 겁나 멋있네.
오래 날아가면 멋있긴 하지. 잡자, 아래 있는 애들. 위치 걸렸어. 이거 다음이었나? 다음 다음이 아마 도시였나?
도시? 봇? 도시?
도시도 있어, 여기.
엄브 발음 후져서 도신데 보시라고 들렸다.
그래?
발끈해줘.
<laughs> 싫어.
<laughs> 아, 왜?
<laughs> 안 해.
<laughs> 왜 별거 아니라는데.
<laughs>
억지 트집이라는데 웃냐고.
<laughs>
되게 웃기고 있네 이런 느낌으로 웃냐고. <laughs> TNT를 먹을 수도 있네. TNT 대박.
여기로 나가자.
그래? 나 어때?
너 뭐해?
귀여워?
사진 찍어줄게.
하나, 둘, 셋. 체크.
이거 썸네일로 써야지.
<laughs>
나나양 매달려 있는 걸로만 썸네일 써야겠다.
<laughs> 알아. 얘 나왔다. 예. 이거 시체 왜 이래?
어? 앗! <laughs>
뒤에까지 맞았네?
관통샷. 일자로 오길래.
죽을 때도 좀 찐찐했겠다.
앞에 뭐 하나 더 있다.
3억 킬이래. 개웃기네. <laughs>
응? <laughs> 3억이라니요. 그렇게까지 많이 안 죽였어요.
가능성은 무궁무진했었는데.
에이, 가능성에 불과하지. <laughs> 확실시된 그런 숫자가 아니잖아.
<laughs>
빨리 갑시다. <laughs>
아! 아파!
안 죽어. 아니야.
죽어, 사람들!
<laughs> 아니야.
애들이 나 막타 치러 와서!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죽어, 안 죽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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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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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왔어.
휴.
이상한 소리 내지 마.
<laughs>
아, 얘 왜 오고 있어, 이거. 뭐야, 이거. 아군 살리기도 바빠 죽겠는데.
야, 근데 얘네 언제까지 와?
어디 있는 거야?
스나이퍼인데.
총알도 살살 맞으면 안 아프대.
나 탄이 없어. 더 이상 스나이퍼가 아니야. 아! 씨.
<laughs> 연기해줘. 안 그럼 안 살려줄 거야.
나 좀 도와줄래? <laughs>
소리만 들으면서
연기해주라고.
뭔 연기를 해.
리프트하고 있는데 나나양 혹시
아픈 연기.
도와줘, 빨리.
대박이래.
<laughs> 으아, 도망칠래. 나도 죽는다.
이게 무슨 엘리트야 엘리트는.
<laughs> 스나이퍼도 아니고 엘리트도 아니래. 그 뭐야? <laughs>
오합지졸 1, 2. <laughs> 어, 뭔 총이야. <laughs>
아니, 엄봤냐?
예예. <laughs>
엄봤냐? 아, 좀 이거 약간 방심하시는 듯?
원래 이렇게 하는 게임이 아닌데요. <laughs>
<laughs> 아니네. <laughs>
원래 제가 혼자 할 때는 굉장히 조용하고 신중하게 하거든요. 원래 이런 게임이 아닌데. <laughs>